자, 지금부터는 이제 형식이라는 걸 공부해 볼게요. 문장에 형식이 있어요. 주어 동사만 나오고 문장이 끝나거나 주어 동사 목적어만 나오고 문장이 끝나는 요런 식 말고 더 다양한 형식이 있거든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것은 영어 문장은 크게 둘로 나뉘어진다. 하나는 주어 동사로 와서 끝나고 하나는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와서 끝나는 자동사 문장과 하나는 타동사 문장, 이렇게 둘로 나뉘어진다고 했었죠. 근데 영어 문장이 꼭 두 개로만 나눠지진 않아요. 그거를 좀 더 자세하게 나누면 총 5가지로 나뉘어집니다. 하나는 주어 동사 나오는 이거랑 똑같은 자동사, 일형식이라고 그래요. 이거는 얘랑 똑같아요. 일형식. 다음에 두 번째, 주어 동사에다가 보어라는 게 등장을 해요. 이게 C가 complement라는 보충하다, 보충이라는 뜻인데 뭐를 보충해 주냐? 주어를 보충해 주는 말이라는 뜻입니다. 요거 나중에 공부를 해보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다시 주어 동사 목적어 나오는 얘 타동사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에다가 목적어가 하나 더 나와서 목적어가 두 개 나오는 거. 이걸 사형식이라고 그래요. 아, 목적어가 두 개 나오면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나중에 한번 살펴봅시다. 다음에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에다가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아까 얘는 주어를 보충해주는 거라고 해서 주격 보어라고 하거든요. 얘는 목적어를 보충해 준다고 해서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게 또 등장을 해요. 총 영어 문장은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완전히 알면 영어를 보다 정확하게 이해하고 내가 영어 표현을 할 때에도 표현 방법이 좀 늘어나요. 의외로 미국 사람들은 사형식이나 오형식, 특히 오형식으로 표현하는 거 되게 많거든요. LC에서, 특히 토익에서는 LC에서도 이게 아주 많이 나와요. 그래서 생활 영어, LC 영어에서는 이 5, 이 5형식이 아주 많다고. 그러니까 이것들을 잘 알아둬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일단 1, 2형식까지는 이제 목적어가 없다고 그래서 얘를 자동사라고 하고, 자동사, VI로 자동사는 보통 나타내죠. 3, 4, 5형식은 이제 목적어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얘를 타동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형식을 나누어서 하나는 자동사 1, 2형식, 하나는 타동사 3, 4, 5형식으로 나뉘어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형식이 나눠지는데 그 중에서도 이번 시간에는 1형식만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형식은 자, 주어 동사까지만 있으면 되는 그냥 일반적인 자동사. 우리가 처음에 우리 10분 토익 처음 시작할 때 외웠던 거 있잖아요. 가고 오고 시리즈. Go, come, arrive. 가고 오고. 그 다음에 살아야지. live. 살려면 일해야 돼. work. 살고 일하는 것이 존재하는 거죠. exist.
그 다음에 여기에 추가로 이제 외우겠습니다. 일형식 자동사인 거. Appear, disappear. 자, 존재하려면 나타나야 돼요. 나타나고 사라져. 그 다음에 나타나고 사라진 건 증가, 감소도 해. 증가, 감소. 다시 한번 나타나고 사라지는 거. 무엇이 나타나고 무엇이 사라지는 거지 무엇을이 필요가 없어요. 증가, 증가하다. 무엇이 증가하다. 무엇이 감소하다. 그 다음에 decrease랑 같은 말이 increase랑 같은 말이 rise. Increase랑 같은 말 rise고요. Decrease랑 같은 말은 decline이 있습니다. 얘네도 다 자동사예요. 근데 여기서 참고로 알아두실 거. 이 increase하고 decrease는 타동사도 됩니다. 즉 뒤에 목적어가 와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일단 원칙은 일형식 자동사다라고 외워놓읍시다. 자, 얘네가 바로 일형식 자동사예요. 다시 한번 설명할까요? 가고고 시리즈, 가고오고 이런 걸 어려운 말로 왕래 발착 동사라고 해요. 얘네는 자동사야. 그 다음에 live 살아야 되고 살려면 일해야 돼. 살고 일하는 것은 존재하는 거예요. 존재하는 건 나타나는 것이고 나타나면 또 사라지는 것도 있어야지. 그 다음에 증가, 감소. Decrease랑 같은 말 decline, increase랑 같은 말은 rise가 있습니다. 얘는 필수 자동사로 외우셔야 되고 거기에다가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했을 때 해석해보면 을이 붙는데 무엇을이라는 을이 안 붙도록 영어에서 쓰는 말이 있어요. 어떤 거냐? comply, 이게 따르다거든. comply 따르다 그러면 무엇을 따르자잖아. 그러니까 무엇을이 나와야 되는데 얘는 무엇을이 바로 못 와요. 무엇을이라는 말을 오고 하고 싶으면 자동사니까 바로 명사를 못 쓰고 전치사를 끼고 와요. 그래서 전치사랑 같이 외우세요. Comply with 무엇을 따르다가 되는 거예요. 무엇을 따르다 할 땐 comply with, comply with, comply with 그냥 외우세요. Deal 다루다도 무엇을 다루다인데 자동사예요. 그럼 무엇을 쓰고 싶으면 deal with, deal with, deal with 알았죠? 그다음에 participate는 in이랑 씁니다. 참석하다, 어디 안에 참석하다. Participate in, participate in. 그다음에 contribute 공헌하다는 어디에 공헌하다. Contribute to, contribute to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그다음에 consist 구성하다. 얘도 자동사야. 무엇을 구성, 무엇으로 구성하다. 이렇게 무엇으로라는 말이 올 때 consist of, consist of 이렇게 씁니다. Dispose of 얘도 마찬가지. Dispose of, dispose 버리다입니다. 무엇을 버리다 할 때 dispose of 하고 무엇을 써줘야 돼요. Dispose가 자동사니까 바로 목적어 뭐다? 다음에 respond to 어디에 응답하다, 어디에 대답하다. Respond to, respond to. 요 dispose of는요. 생활영어, 이거 다 생활영어에서 잘 쓰는 건데 그림 하나 그려줄게. Please dispose of trash properly. Trash가 쓰레기잖아. 쓰레기를 properly 적절히 버려주세요. Dispose 뭐라고? Dispose of 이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 얘네는 꼭 외워놓으세요. 토익을 위해서도 토익에도 정말 많이 나오는 일형식 동사고 내가 10년치 자료를 분석했어. 10년치 자료를 분석했더니 가장 많이 나오는 일형식이 얘네들아 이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는 꼭 외워야 돼. 토익을 위해서도 외워야 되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생활 영어를 공부하고 회화하고 싶고 막 영어로 말하고 싶을 때도 얘네들 정말 많이 써요. 그러니까 꼭 외워놓으세요. 자, 얘네가 일형식 자동사입니다.
다음에 그러면 이런 일형식 자동사를 가지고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They have disappeared. 그들은 사라졌습니다. disappear 몇 형식이라고? 1형식 자동사야. 여기서 문장이 끝난다 이거예요. 주어 동사면 문장이 끝난다. 그러면 뭐 나와야 돼? 이제 부사. 문장 끝나면 나오는 건 부사죠. Suddenly, 갑자기. 다음에 the sales가 have been increasing, 증가해 왔습니다. 현재 완료인데 increase도 자동사. 그러니까 주어 동사로 문장이 다 끝난 거예요. 문장 끝났으니까 다음에 부사 dramatically 하게 얘가 답이겠죠. 급격히 상승했, 증가했다 이런 말이죠. 다음에 the oil prices는 is declining이냐 declined냐. Be동사 다음에 ing 나오면 진행형인 거고요. be동사 다음에 과거분사 나오면 수동태죠. 자, 그런데 뒤에 목적어 없으니까 수동 이러면 안 돼. 왜? decline은 무슨 동사? 자동사예요. decline 자동사예요. 자동사는 수동이 안 됩니다. 지금까지 늘 공부한 게 그거지. 자동사는 수동이 안 돼. 얘네들 다 수동 불가예요. 수동태가 안 돼요. 얘네들 다 수동태 안 돼요. 따라서 declined는 아예 구할 수가 없어. is declining, 감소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일 가격이 감소하는 중입니다. By economic recession. 이게 경기 후퇴예요. 후퇴. 경기 후퇴에 의해서. 다음에 you should follow. 자, follow도 따르다고요. comply도 따르다예요. 둘 다 따르다네. 같은 뜻이네. 그런데 뒤에 봤더니 comply는 뭐랑 나와야 된다고? comply with가 나와야 돼. with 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comply가 아니라 follow the regulation, 그 규정들을 따라야 합니다. 이런 말이죠. 다음에 all employees need to attend냐 participate냐 in. attend도 참석하다고요. participate도 참석하다입니다. 그런데 뒤에 in이랑 어울리는 것은 participate in. 그럼 attend는 얘는 무슨 뜻이 되는 거예요? 참석하다인데 얘는 타동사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안 다룬 것들은 기본적으로 삼형식 타동사가 제일 많으니까 안 다룬 것들은 타동사구나. follow도 뒤에 목적어가 바로 왔으니까 타동사. attend는 뒤에 in을 안 거치고 바로 목적어 와서 얘도 타동사입니다. 다음에 he is contributing이냐 contributed냐 member 됐어요. contributing, 자, 지금 a자 다음이니까 member 명사와 사이에 형용사 자리예요. 형용사, 현재 분사 형용사가 맞느냐 과거 분사 형용사가 맞느냐인데 현재 분사는 능동이고요. 과거 분사는 수동이잖아요. 얘네는 contribute는 자동사니까 수동이 안 된다고요. 그래서 contributed member가 아니라 contributing member, 공헌하는 멤버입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다음에 다 풀었네. 자, 이 정도 일단 풀어보고요. 여러분들은 그러면 이제 외워야 돼. 딱 보는 순간 얘네들이 일형식 자동사다 하고 외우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외우세요.